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시간을 지키시는 분. 열왕기하 십오 장. 어제는 어떤 연락을 받았는데 마음이 많이 내려가는 소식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에 내가 감히 무엇라고 말을 하리야. 나는 한국에 있을 때 경기여고를 다녔는데 이 학교는 인문계 학교였다. 지금은 모르겠는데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인문계 학교가 있었고 상업계 학교가 있었다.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아버지가 나를 대학교 보낼 재정이 안 된다고 대학교는 포기하고 남동생들 학교 뒷바라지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다. 그 당시 우리 학교에는 직업반이라는 것이 있었다. 인문계인데도 불구하고 대학 가기를 일찌감치 포기하는 학생들이 학교 졸업하면 직업을 갖기 위해 대학교 가는 공부 대신에 주산, 부기, 타자 이런 것을 배워서 빨리 취직되는 학생은 학교를 졸업도 하기 전에 취직이 되기도 했다. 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직업반에 들어갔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말자 취직을 하려고 했다. 그때 주산, 부기, 타자 이런 것을 모두 다 배웠어야 했는데 그때 나는 주산 일 급인가? 타자도 부기도 모두 다 급수가 높은 것을 땄고 졸업이 이월이라 한다면 시월가량 되어서 이미 취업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다. 그런데 시월 십이일 미국으로 이민을 간 것이다. 미국 가서도 대학 갈 생각은 엄두도 못 내고 재봉공장에 취직해서 두 남동생 공부시키고 부모님 재정적으로 돕는 일을 하려고 했는데 미국에 있는 고모님들이 우리 부모님에게 미국은 고등학교까지 모두 다 무료인데 왜 애를 학교에 안 보내느냐고 학교 보내라고 해서리 학교를 간 것 같고 영어를 하도 못해서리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다시 이 년인가 다니고 졸업을 했다. 나중에 예수님 인격적으로 다시 만나고 난 다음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 목적을 알, 알게 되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나중에는 상담학 박사학위까지 받고 한국에서 대학교 교수까지 했으니 주께 영광. 하여튼 나는 한국에서 공부하고는 거리가 먼 학생이었는데 오늘 이 이야기를 왜 하는가 하면 흐흐흐 어제 겪은 일로 인해서 내가 이전에 보았던 급수 시험이 생각났기 때문이다. 주산시험 볼 때도 막바로 고급수 시험 보게 하지 않는다. 팔 급인가부터 시작한다. 기억 가물가물한데 흐흐. 그리고 급수 한 개 합격할 때마다 더 높은 급수 시험 볼 자격을 준다.
이번에 겪은 일로 인해서 급수 또 한 단계 높은 거 치루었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 급수 높은 것은 시험 보는 그 자격조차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흐흐흐. 거의 삼 주가 되었는가 계속 우울했다. 실망과 화남과 서글픔의 어우러짐이 과히 환상을 이루었다. 덕분에 왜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는지 이해하게도 되었다. 감사의 제목은 모든 곳에서 찾을 수 있으니 감사. 그리고 성경 말씀 하나가 또 나의 소유가 되는 복된 일도 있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배, 배, 어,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글자 그대로 배가 고플 정도로 가난함이나 부함이 아니라 내 삶의 관계에 대하여 겪게 된 피폐함과 또 넘쳐남. 이 모든 상황에서 자족을 배운다고 하는 것, 그리고 감사를 찾는다고 하는 것. 마음이 행복하지 않아도 나는 감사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다. 마음이 우울해도 역시 감사할 수 있다고 나는 믿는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열왕기하 십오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So the word of the Lord spoken to Jehu was fulfilled. Your descendants will sit on the throne of Israel to the fourth generation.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시간이 있으시다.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하나님은 그 작정하신 시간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신 것이다. 나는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잘못 이해한 적도 있고 하나님의 시간에 대하여 잘못 이해한 적 역시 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분에 대하여 잘못 이해한 적은 없는 것 같다. 잘 되면 내 탓이요, 못 되면 조상 탓이라는 말이 있고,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잘 안 되면 왜 하나님이 이러시냐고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잘못, 내게 잘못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 탓한 기억이 없다. 안 되면 다 내 탓이겠거니, 내 탓이거니, 내가 뭐 잘못했거니, 내가 하나님 음성을 잘못 들었겠거니, 내가 하나님 시간을 잘못 계산했거니, 그렇게 생각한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나를 주님은 미쁘게 봐주시는 것 같다.
나는 하나님 마음 섭섭, 섭섭하게 하는 거 싫다. 매일 기쁘게는 못해드려도 섭섭하게는 하지 말아야죠. 이번에 일어난 일들도 내가 생각한 하나님의 시간이랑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시간이 다른 것 같다. 아니, 시간이 다른 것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의 뜻이 다를 수도 있다. 많이 당황스러운 시간이긴 하나 하나님이 나에게 급수 하나 올리는 자격시험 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시간도 잘 분별 못한 상황을, 상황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 아무런 의심이 없으니 급수 높은 시험에 이번에 합격한 것 같다. 흐흐흐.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를 빚어가시는 그대의 성실함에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다 말씀처럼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말씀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보화를 쌓는 기회들로 계속 연결되어지니 감사 감사 감사입니다. 저는 영적 쫄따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 흐흐흐. 이런 일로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이런 멋진 구호를 외치면서 아자아자 또 일어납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 의심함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죠, 주님. 흐흐흐. 오늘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Mother's Dream 학교에 제가 온라인으로 세미나 하는 것이 송출됩니다. 유튜브에도 올라가는데 자녀를 주께 맡기셔야만 합니다. 가 제목이네요. 이 강의를 듣는 모든 부모가 참으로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는 믿음의 부모가 되는데 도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키스발리 선생님 한나 요즘 이사 준비하느라 계속 레슨을 못하는데 오늘은 꼭 레슨에 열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십이월 첫 주일에 키스왈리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하루 어떻게 일어나셨나요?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실 건가요? 오늘 그대의 플랜, 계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으로 하루가 잘 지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신뢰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제가 이전에 어떤 그림 같은 거 하나 봤는데 그림에 대한 설명이더라고요. 이 독수리가 그 뭐 새끼 독수리라 그러나요? 음, 잘 이제 안고 어, 뭐 처마 밑인가 어디 가서 하여튼 아주 피스, 아주 평화로운, 아주 평화로운 그 그림의 제목 자체가 평화였던 것 같습니다. 그 평강이란 것, 평화라는 것은 맡기는 것이죠. 하나님을 트러스트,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안전한 곳으로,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이렇게 신뢰, 신뢰라는 것은 폭풍 가운데서도 이 독수리가 그 자기 아기 잘 데려다 주는 것처럼 처마 밑에 잘 데리고 가는 것처럼 신뢰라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시간, 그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원망이라는 것입니다. 불평, 불만. 하나님 왜 이러세요? 뭘 왜 그래요? 하나님이 그대를 위하심인 거죠. 그러니까 쓸데없이 하나님 왜 그러냐고 그런 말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유, 제가 얼마 전, 제가 가끔 제 묵상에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이유. It doesn't help you a bit. 그대를 도와, 도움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보탬이 아무것도 안 되는데 해본들, 불평해본들, 원망해본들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시간만 버리는 것뿐입니다. 맡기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뭐 하고 계시는지 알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what, what are you doing? 영어로, 영어 표현이죠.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말하는데 아, 그런 질문 쓰잘데 없습니다. 뭘 하시긴요. 그대를 위해서 일하, 일하시고 계시죠. It's for you. 그대를 위함입니다. 그냥 simply trust him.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위하여 이 시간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들어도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아자 힘내시기 바랍니다. God will help you. God will sustain you. 하나님이 그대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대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Trust Him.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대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